준팔 일로와. 코 준이 코. <laughs> 잘했어.
그거 아니고 하는데.
아, 이 새끼 혓바닥, 준이 혓바닥. 아, 근데 진짜, 아 근데 진짜 말씀하셨던 포인트도 저 또 갑자기 동감하는 게, 좋은 걸 몰랐으니까 파우더 특히 이제 콜벳에서 얘기하고 버튼 직원들 얘기하면, 야, 파우더 타러 넌 안 다니니?
응,
그래서 파우더 갔다 왔다. 나 레블 레블스톡이랑 선샤인 가다 자랑하니까 아, sick man, fuck you man 맨날 하는 거예요.
응,
나도 데리고 가라, 캐리어에 데리고 가란 말도 하고 막 이해를 못했어요.
응, 응,
그리고 걔가 하는 말이 너 혹시 근데 준비는 좀 했니?
응,
또는 파우더 유튜브라도 검색해봤냐? 아니, 가서 타면 되는데 저는 그냥 자신감에 넘쳐서 한 말인데 거기 있던 사람들이 음, good luck 이 정도 리액션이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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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걸 이해를 못했죠 저는. 그리고 그 사람은 그냥 good luck 해주는 거나 했는데 이제 그게 과연 good luck이 넌 잘할 수 있어가 아니고 어, 고생해라는 뜻이었던 것도 깨닫게 됐고, 아 진심으로.
응. <laughs> 네,
그리고 솔직히 케이씨를 만나기 전에 그 제프랑 탔잖아요 제가.
네, 네, 네.
저희는 여기 글래디오 작은 글래디 탔어요. 그러면서도 우리는 존나 행복했어요. 와 씨발 파우더 이게 레블스톡이구나.
음.
아니었어.
그 progression을 거친 게 참 좋아요.
이미 another level이 another level이 아니야.
이미 another level이에요.
이거는 way up higher level이에요.
리프트 라인을 탔는데 눈이 눈이 산꼭대기 뭐 이거 뭐 상상을 할 수가 없는.
산꼭대기에. 심지어 산 꼭대기인데 이게 블루마운틴 꼭대기나 무슨 꼭대기가 아니라 씨발 로키 산맥 그 꼭대기까지 데리고 온 리프트가 세상에 어딨어요 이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 스킬 재주가 너무 안타까운 게, 제가 말한 게 나, 당시에 미쳤다고 말한 게, 구름에서 잘 타는 사람한테 저는 그 사람들한테 미쳤다 대단하다 안 해요. 왜? 내가 좀만 노력하면 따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진심 그런 마음이에요. 근데 이거는 말씀드렸듯이 다른 스포츠란 말이에요. 이, 제, 제가 막 누굴 비하하고 어쩌고 내가 자만심에 하는 말도 아니고 제가 느낀 바를 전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진짜 어느 정도 보드 타는 사람 데리고 와서 하면 다 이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걸 겪기까지가 이거 머리 끄대니까 문을 열어놨는데 사람들이 노크를 안 하는 게, 내가 이번에 가서 느꼈던 게 로컬들하고 나랑 차이가 뭔가를 느꼈어요.
그죠.
근데 난 지금 그때 우리 둘이 탈 때 했던 거 기억나요? 이 슬로프가 경사가 달라, 달라지는 구간에서 저는 그거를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렸잖아요.
너무한데. 너무한데.
물론 이제 급한 데서 낮아지는 건 쉬워.
얘, 얘.
근데 낮아지는 거 안 보이는 거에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극복하는 방법을 생각을 하고 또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안 보일 때 다양하게 뛰어보고, 안 보이는 데서 이런 경사에도 <laughs> 착지해보고 이 경사에 착지해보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레블스톡으로 치면 캡트랙 같은데, 왜 불만은 좀 애매하긴 하지만 트랑블라만 가도 그런 데 많잖아요. 슬로프 두 개 합쳐지는 데 보면은 다른데, 그런 데서 최대한 뛰어볼 거고, 이제 큰 목표는 삼 단이지만 개인적인 스킬 목표는 삼백육십과 오백사십 도까지 도전해보는 거예요.
거기 가시 있어, 산딸기랑. 잘라줘야겠다.
음,
그게 제 목표예요.
좋네요. 아, 정, 정말 좋아요.
어, 다른, 다른 어려운 얘기는 아니고 그냥 기술적으로.
경인아, 그 전에 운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어, 알았어.
너의 뱃살을 봐.
배가 들어가야지.
그 뱃살이 조금 없어야 좀 빨리 돌지 않을까 이렇게.
아니야. 빨리 안 돌아 열심히 할 수 있어. 높이 뛰면 돼.
준비가 돼 있어야죠.
Leave my hands free.
온몸도. Yeah, that's it. Keep going. You're doing great. Let me do it first, and I'm gonna stop in the middle.
Okay, I'll.
Give it a go. Yeah. 아, 지금 처음 한 거 아니잖아요.
몇 번 연습했죠? 삼일 거. <laughs> 아, 토할 것 같아. 그만합시다.
아, 이제
찍어줄게. 지금. Wow!
어, 잘 도는데요?
시선은 깊네요.
오, 시선 방금 좋았어요.
오케이. 이게 훅 지나가니까.
예. 자, 그렇죠. 중앙에서 뛰고 중앙에서 landing하는 걸 집중을 하셔야 돼요.
음.
항상 트램폴린은 다른 어떤 것보다 선행이 내가 한 중앙에서 뛰어서 한 중앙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음.
그게 아닌 다른 거는 다 이제 어떻게 보면 다 그, 그게 먼저 돼야지 안전이 이 보장이 되니까.
인디.
Nice.
인디, 아이고, 잘못됐다. 인디.
찢어지겠는데?
오!
찢어지겠는데?
이 가 쪽으로 오면 무서워.
네.
아무리 좋아도 찢어질 수가 있어서.
또 스크린 빠지니까.
네, 스쿨 빠지니까.
나 똥 마려.
아까 말한 귀에서 어깨 멀리 딱 잡고 있는 건데 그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대로 하면 딱 그대로.
그럼 뭐로 돌아요? 발가락으로 돌아요, 지금?
아니죠. 눈하고 목으로 도는 거예요. 눈하고 머리로. 모든 거는 눈하고 머리에서 시작돼야 돼요.
우리 처음에 보드 배울 때처럼.
모든 것은 내가 봐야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안 보면 내가 돌려야 돼요.
음흠.
졸라 힘들어. 방금 세게 돌았잖아요.
음흠.
그리고 돌다가 멈추죠. 근데 같이 돌리면 같이 돌아요.
음흠.
이렇게 편하게 같이 돌아요. 근데 저는 사실 지금 목이 이쪽이 끝까지 안 돌아가서 backside가 항상 제 영상들 보면 옛날부터 모든 스핀들이 backside가 다 머리가 밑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머리를 안 돌린 상태에서
몸만.
상체로 힘으로 돌리거든요.
음흠.
그래서 저는 올 시즌 스핀 쪽으로는 목표가 backside 스핀을 눈하고 머리로 시작한 상태에서 충분히 기다려주는 거. 방금 높이 뛰지도 않고 아주 가볍게 돌렸는데도 three가 돌아가요.
음흠.
왜냐면 이미 뛰기 전부터 coordination 자체가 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힘으로 돌리면 높이 뛰어도 세게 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흐트러져서 넘어져요.
모든 움직임을 efficient하게 최소화하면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음.
하면 쓰리 근데 별로 힘들이지 않았잖아요.
한 번 더. 어. 거의 시선만 가네요, 보기엔.
그죠? 근데 여기서 힘을 좀만 들여도 몸이 확 돌아가요.
거의 두 바퀴가 돼버리네요, 그럼.
그러니까 목표는 힘을 안 주는 것. 시선과 목을 돌려서 coordination을 같이 잡아주는 것. 협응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음흠.
세게 돌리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이용하는 거예요.
여유 있게.
오, 흔들렸다. 시선이 딴 데로 가면 몸이 다 흔들려요. 시선을 잡아야지. 그래서 시선을 잡으려면 air awareness라고 공중에서 지각 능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뛰어봐야 돼요.
음흠.
많이 뛰는 것의 첫 번째는 줄넘기. 가볍게라도 몸이 뛰니까 줄넘기도 안 하다 하면 어지러워.
음흠.
숨 차는 것보다 어지러워서 못 하겠거든요. 그래서 줄넘기를 처음에 하고 좀 되면 이제 트램플린 같은 걸로 살짝씩 섞어주면 좋죠.
이야! 뒤로! 백!
백은 훨씬 힘들어.
그죠? 인정, 인정, 인정.
연습을 많이 해야 돼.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이야! <laughs> 궁금한 게 있어요. 그걸 돌 때 발을 차요?
발을 더 기다렸다 차고 싶은데 저는 백을 할 때 여기가 끝까지 안 펴져요.
어허. 제가 그거 하다 날아간 거예요, 어저께. 오케이.
그래서 백은 정말 연습을 좀 더 많이 하고 있어요. 계속
아, 좋다.
계속 넘어가 버리잖아요. 딱 잡고 시선만 딱 넘겨주는 몸이랑 같이. 그래서 손도 같이 하면 좋아요, 처음에.
신세계네요, 이것도. 와, 와 이게 스키야, 스키야.
네, 아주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아, 그래요?
거기서 집중할 점은 보드와 parallel이 유지가 되도록 느낌을 받아보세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지금은 살짝 어색하게 느껴지지만 그 느낌이 익숙해질 거예요. 좋아요.
그, 하여튼 올 시즌 최종 궁극적 목표는 삼 단을 딸 거예요. 그러니까 궁극이란 말을 쓰는 게 어떻게든 딸 거니까 궁극이라 한 거예요.
네.
그리고 있는 코스는 당연히 들어갈 거고 시험 떨어지면 또 치고 또 치고 또 칠 거예요. 계속 상불
뭐래? 돈은 어딨어?
돈 하늘에서 떨어져.
누가?
그리고 내가 내냐 크레딧 카드가 내지. 어쨌든 그게 내.